구독해주세요.
좋아요 해주세요.
어, 이거 뭐야?
이거, 이거, 아, 이거, 이거 원래, 이거 뭘, 이, 이 이름 있잖아요.
워터볼.
아, 워터볼.
어, 이쁘다. 어? 근데 이거는 뭐 원래 있던 거에다가 물만 넣는 거 아니에요?
방금 저거 별표 스티커 붙여있잖아요. 그거 같아요.
아, 이거 만드나 봐.
아, 몰드가 저렇게 되어 있네.
레진으로요. 맞죠?
근데 모양이, 어, 왜 저렇게 되지? 뭐지?
그래서 그 빈, 안에가 빈 그게 나오는 거죠, 별이.
아이, 어, 그러게? 몰라, 잠깐 이해가 잘 안 되는데?
점도를 보니 물점도군!
네, 물점도를 써가지고 이렇게 잘 스며들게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잘 퍼지게 해가지고 하고 있는데, 나, 어, 잠깐 모양이 나 이해가 안 되지.
네.
어, 뭐지?
지금 물점도가 반 정도 찼어요. 여기에 딱공으로
그, 저걸 덮어. 근데 이게 덮는데 왜 덮지?
덮으면 기다려보세요.
어.
아, 정말.
그 덮었죠?
이렇게 나오잖아요. 이쁘다.
아, 그러면, 아, 그럼 이거 꽉 채우면 안 되네. 좀, 그, 아까 그 레진은 꽉 채우면 안 되는 부분이네.
반만 채웠죠, 그래서.
그러니까 저거를 적당히 양으로 채워야지만 저렇게 밀고 들어가면서 옆에 애들 삐져, 삐져나오면서 모양이 잡히는 거죠.
네.
어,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할, 하, 하게 되면은 이거 붙여서 이 부분을 잘 유염, 유염, 유염하시고, 유, <laughs> 유념하시고 작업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유념하세요. 네.
그래갖고 지금, 네. 느낌을, 어, 이제 무슨 거 표현해주기 위해서 별, 밥, 발, 발, 발바닥 쪽, 발가락 쪽에, 발, 발 쪽에다가
별 발가락이 있나봐요.
저, 저 밑에 지금 두 개는 발이고 양쪽은 팔이고 위에는 머리가 되는 거죠.
<laughs> 별다네요, 별.
자, 발, 네, 발, 다리 쪽에다가 저렇게. 이거 까자 아니에요? 우리 이거, 아니, 우리 그 까자 같은 거, 뭐 아이스크림 같은 거 먹으면 지금 막 뿌리 지금 맛있잖아요.
아니에요, 파르고예요.
저거 까자 같은 거. 저 마치 사탕 같은 느낌인데.
맞아.
근데 저렇게 또 지금 표현지가, 표현지가 있나 보네요.
자, 거기에 바다 파츠랑 우주 파츠를 막 넣어주고 있네요.
바다 파츠, 바다를 상징하는 거랑, 그 다음에 우주를 상징하는 별, 그 다음에 이건 글리터.
어, 이쁘다. 캔디 홀로그램, 글리터,
그, 아, 글리터. 이거를 또, 근데 이렇게 너무 많이 이으면은 엄청 좀 지저분한 느낌이 난, 날 것 같은데?
글리터. 예쁘다. 왜요?
영자 씨 느낌이 어떻습니까? 아, 아, 그러면 저거를 양쪽으로 만들어서 그냥 덮는 건가요?
예뻐. 네.
오,
도대체 어떤 게 나올지 너무 궁금합니다.
아, 그, 그러니까 저렇게 테두리를 우리 본드 바르듯이 이제 레진을 다시 붙인 다음에 양쪽 합체시켜주고, 그럼 경화시키면 딱 달라붙겠네.
네. 네.
물은 어떻게 넣어?
위에가 뚫려 있더라고.
아, 그럼 몰드 자체가 저렇게 딱 되기 위해서 난 몰드네요, 저거는.
네.
음, 괜찮나? 괜찮다. 그럼 저렇게 워터볼 느낌 하기 위해서 만든, 어, 풀이다.
아, 요렇게 섞으면 물이 좀 천천히 흐르죠.
아, 그래요? 원래 다른 거 뭐 베이비 오일 같은 거 넣지 않나요?
오일 넣어도 되고요.
네.
글리세린 넣어도 되고요. 자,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.
음, 그거 저 스포이드를 해가지고 지금 구멍에다 그냥 쑥 밀어넣군요.
네. 아, 예쁘다.
어, 그럼 이건 어차피 진짜 간단하게 할 수 있겠다. 그런, 아, 그런 다음에 이걸 다 채우고, 그다음 저 부분만 다시 레진 불, 붙여가지고 막 막으면 아직 밀폐가 되는 거거든요.
네.
괜찮은데, 이 몰드도.
코팅이 돼 있어요. 구멍을 막았어요.
오.
이렇게 되는 거구나.
어? 물을 너무 안 채워서 그런가. 조금, 나 솔직히 느낌 별로다.
<laughs> 그러면 두 번째 원형을 한번 더 보죠.
<laughs> 네. 이제 기포를 저렇게, 기포 같은 게 큰 거 있으면 저렇게 터주면 돼요. 그리고 다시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, 다 채우면 안 돼요. 레진을 다 부으면 안 되고, 일정한 양으로다가 이렇게 넣은 다음 시롱.
근데 이게 일정한 그게 나오기가 되게 좀 어렵더라고요. 난이도가 조금 있어요, 몰드가. 이렇게 나온 것도 되게 어려운 거예요.
그러면 몇 번 해가지고, 몇 번 해봐가지고, 어, 이거 저번에 나왔던 그거 아니에요?
미스테리 서클.
응. 아니, 저거, 나 저거 별표 생각 그거 생각나요. 옛날에 슈퍼 그랑제 보셨어요?
그랑조!
이거 그랑조 부를 때 쓰는 마법, 마법진이에요, 마법진.
그랑조! 그거 초탕.
도막살라무, 도막살라무, 나와라.
우리 친구들은 모를 거예요.
나와라. 슈퍼 그랑조 이라면 여기서 막 그랑조가 요 가운데서 막 그랑조 머리가 슉 나와.
그랑조 진짜 좋아했는데.
그랑조 머리 슉 나와. 그 다음에 그랑 다리가 똑똑 펴지고 팔이 빽 펴지고 변신도 했다고, 그랑조가.
뿅뿅.
그랑조 진짜 멋있었지.
알죠, 알죠.
음, 요즘 그런 만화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해요. 하긴 만화 볼 시간도 없다.
아, 안 보는 거죠.
그러니까 약간 좀 묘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저 이제 별표랑 저 돌고래를 같이 합체시켜가지고 벽면을 벽에다 붙여줬죠. 예. 그런 다음에 이렇게 또, 어, 이건, 어, 마, 이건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? 마시, 먹고 싶은데 나.
녹고 있는데 뭐지 이거?
아니, 녹는 거 아닌데? 안 녹는데? 안 녹잖아. 먹어도 될 것 같아. 그런 느낌인데 절대 먹으면 안 되겠죠? 아, 저렇게 딱딱 모양 잡아서 붙이는 거구나. 맞죠?
원하는 위치를 잡아주고 있어요.
네네. 그러면 또 저렇게 한쪽에다 모아다 놓고 이게 뒤에 또 밤하늘에 떠 있는 그런 별 느끼게 하는 건가? 아니면, 아니면 별 모양을, 음,
아, 돌고래가, 돌고래가 바다 위를 이렇게 헤엄쳐서 점프한 거예요.
음, 웃기지 마세요. <laughs> 나는 저게 별 모양이니까 차라리 저거를 북두칠성 뭐, 뭐야. 아, 그러면 내 별자리 모양 갖다가 이렇게 해줘도 되겠다.
싫어요.
무슨 자리예요?
사수 자리요.
어, 나 무슨 자리였지? 나 개자리였나? 쌍둥이 자리였나? 기억이 안 나요.
앉은 자리?
<laughs> A형 제가 정신이 없네요.
예.
다 저렇게 또 뚝딱 만든 다음에 또 물풀하고 물, 물 섞어가지고 걸쭉하게 만든 다음에 또 색깔 섞나요?
네.
이번에도? 아니, 이번에 글리, 글리터만 넣고 넣나 보네요.
글리터만
다 저렇게 섞어주고 있습니다요. 다 저것도 똑같이, 아, 저것도 구멍이 틀에 뚫려 있나 보네.
다 뚫려 있어요.
근데 그 느낌 알죠? 이게 베이비 오일을 넣으면 물을 자지 마세요. <laughs> 여러분, A형 여자 더빙하고 방금 자고 눈 계속 감고 있었어요. 이거 이거 이러면 이러 혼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니에요. 아니에요.
방금 눈 감고 있었어요.
아, 진짜 모함하지 마세요.
아,
저 계속 말하고 있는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
눈 감고 있었어요. 내가 봤어요 방금.
우와, 이쁘다.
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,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였냐면요, A형 씨, 저거를 저렇게 다 안 채우면은 저 기포가 들어가니까 모양이 좀 안 이쁘지 않나요? 그러니까 물을 넣, 이 영상 끝났는데 내가 봤을 때 물을 넣고 그 다음에 베이비 오일을 바로 엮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게 안 섞이는, 물하고 오일 안 섞이는 거 알죠?
기포가 좀 있는 게 예쁘죠. 그래 물이 있구나 하죠.
그러면 물을 갖다가 파란색 갖다 섞어가지고 해주면은 훨씬 더, <laughs> 아, 자꾸 말하는데 얘가 눈 감고 있어요. 아, 열받아. 아, 근데 아,
나는 동그라미가 더 예쁘다.
나는 별표가 이뻤긴 이뻤어. 모양이 별표가 더 이뻤던 것 같아요.
응, 하늘색이 너무 예쁘다.
아무튼 저런 몰드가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이 이제 간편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마지막에 많이 영상 만들었죠.
네.
네. 아무튼 저희 목금토일 핸드메이드 페어를 하고 있으니 오셔가지고 우리 작품도 구경하시면서 마을지기도 구경하시면서 분명히 다 말했지만 A형 남자 아는 척 하지 마세요. 저, 저, 저 도망갈 거예요.
부끄러움 많이 타니까.
<laughs> 알겠죠?
아는 척 많이 많이 해주세요.
예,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다시 만나도록 하면서 지금까지 우리는 A형 남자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안녕. 예, 안녕하세요. 안녕.
안녕!